안녕하세요, 판곡리 기술자입니다. 오늘 작업은 고정창을 만들어서 이쪽에 붙일 건데, 싱크대 공장에서 이렇게 홈을 가공해서 유리를 끼울 건데, 유리를 아침에 제가 찾아왔거든요. 자, 유리를 찾으러 가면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됩니다. 넣어놓고 제 유일한 파트너인 싱크대 사장님께서 조립하고 계시는데, 여기 유리를 나중에 따로 설명할 기회가 있으려는가 모르겠는데, 여기가 5mm, 5mm 간극이 6mm, 16mm를 요 안에 홈을 끼워서 넣을 겁니다. 그러면 이 홈이 18mm로 까서 이렇게 잘 들어가겠지요. 일단 체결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너무 무거워서 숨이 많이 찹니다. <laughs> 이거 조금 당겨야 돼요, 사장님. 여기 와야 돼. 밀어줘요, 일로.
요거, 아, 유리를 밀까요?
유리를 밀어야 돼. 와요? 좀 더. 오케이. 좀 더, 좀 더, 좀 더. 오케이.
거기 먼저 할까요?
들어가요?
위에도 좀 더 당깁시다. 홈을 여유 있게 판데도 이게 딱 안 들어가네. 와, 이거 진짜 들어오지.
자, 이제 유리에 가다라고 얘기할까?
틀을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틀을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들어서 저쪽에 꼽을 건데, 이 무게가 진짜 상당해요. 오늘 더운 날에 좀 힘듭니다.
되겠죠?
응, 돼요.
당기면 안 됩니다. 그대로 가야 됩니다. 빠질 수도 있으니까. 먼저 세우고 갈까요?
아니, 저기 그냥 바로 올리비죠.
아니, 여기 돼 있어, 뒤에.
된다고?
안 되잖아. 바로 세우고 들어 올립시다.
그럴까?
예, 이거 지금 뒤에 그것 때문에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셋! 하면서 오면서 바로 들어 올리려고. 사장님도 손을 이렇게 하십시오.
안 될 것 같은데.
둘, 셋! 됐다. 오케이!
됐다! 이런 짓!
너무 힘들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저거 안 됐다.
그렇지. 아니, 아, 됐다.
픽스창을 체결할 건데 이게 좀만 기다려요. 설명 좀 하고 갑시다.
원목은 갈라지니까.
이렇게 바로 찔러버리면 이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보기가 싫겠죠. 그래서 홈을 내놓고 이중길이라고 홈을 내놓고 이게 여기 안에 들어가서 나중에 거기 목대라는 게 있는데 그 목대를 나중에 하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아무튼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해요. 지금이 뭐 여유를 부리고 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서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두 번 갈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밀어 넣으면은 여기 표가 안 나겠죠. 이 측면에 아마 실리콘을 붙여서 마감을 할 거라서 이쪽 부분은 실리콘을 처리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내나 실리콘을 같이 쳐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오늘 작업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실리콘도 나중에 실리콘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 있을 것 같은데, 실리콘이 럭키하고 시네치하고 한신 거 맞죠? 그 세 개를 쓸 건데 반투명이라 해도 색깔이 조금씩 달라요, 농도가. 그러니까는 럭키 거 같은 경우는 흰색에 좀 가까운 반투명이고, 한신 같은 경우는 조금 투명에 가까운 그게라서, 여기에 만약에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럭키 거, 럭키 실리콘밖에 없는데 럭키 실리콘을 쏴버리면 많이 하얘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한신 실리콘을 사와서 칠할 거라서 이거는 조금 나중 작업할 때 이렇게 할 겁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는 보시다시피 여기는 투명 유리가 4장이 붙었고요. 여기는 투명하고 브론즈라는 유리를 붙였어요. 이거는 차이는 저쪽은 방이라서 밖을 내다보는 역할을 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거실하고 여기에 나중에 뭐 이제 손님들이 와서 술 먹는 자리가 생기거나 그러면 조금 노출이 좀 덜 되라고 약간 어두운 색을 넣어놨어요. 이게 이제 브론즈 유리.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리콘 쏠 때 약간 팁을 드리자면 물티슈를 같이 갖고 다니세요. 왜냐하면 여기서 계속 실리콘이 밀려 나오기 때문에 이거 묻힐 데가 없어서 다른 사람들은 여기도 막 묻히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나중에 이게 묻는데 다른 작업에 묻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리콘을 들고 다니면서 똥 닦아두듯이 이렇게 닦아주셔갖고 쓰고 닦아주셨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저는 이쪽에 안에 쏘진 않을 거예요. 이게 럭키 실리콘이라서. 그래서 이 테두리 고정 잡는 데만 쓸 겁니다. 실리콘이 생각보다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게 요령이 없어요. 그냥 계속 쏘다 보면 잘 쏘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작업은 끝났어요. 끝났는데 이제 마감 작업이 나중에 한 번 더 올 거기 때문에 오늘은 유리를 찾아서 여기 틀을 만들어서 끼는 것까지가 오늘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작업은 끝났다 보시면 되고 나중에 마감은 또 따로 영상을 남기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자, 제가 지금 일을 마치고 사무실에 왔는데요. 오늘 낮에 픽스창을 달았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가 설명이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작게 픽스를 만들어서 유리를 꼽는 모습을 다시 설명을 드리려고 여기 지금 다시 현장에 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제가 유리를 공장에서 찾아서 왔는데 이게 16mm라고 유리가 5mm, 간극이 6mm, 유리가 5mm 이렇게 해서 16mm 유리라고 얘기하는 16mm 페어가 되는 겁니다. 이 16mm 페어에 공장에서 홈을 가공해서 18mm를 가공해서 이렇게 유리를 붙일 거예요. 이렇게 붙였지요. 붙였으니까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홈을 탄 거에서 유리 이렇게 넣고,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생각보다 조금 조립이 어려워요. 왜냐면 여기 치수를, 정치수를 잘라서 같이 최대한 붙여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울 수는 있어요. 자, 조립을 합니다. <laughs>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낮에 이러고 와서 너무 피곤한데 이걸 찍어야 돼서 지금 다시 찍는 거라서 손에 힘이 잘 없어서 삑사리가 좀 나긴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 픽스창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단가적으로 너무 유리해요. 이게 제조사마다 다를 건데 이게 픽스용으로 쓰는 프레임인데 이 프레임에 같은 크기로 넣었을 때 이게 거의 25만 원 돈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직접 유리를 찾아서 가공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하면 이 가격이 13만 원, 4만 원대로 가격이 툭 떨어지는 거죠. 물론 25만 원, 14만 원이 얼마나 차이 있냐고 말할 수가 있는데 퍼센트로 치면 40%가 넘는 가격인 거죠. 가성비가 좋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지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물론 일반인들이 하긴 어려워요. 제가 이 채널에서 하고 싶은 이유는 가성비 있게 모든 걸 만들어 보자는 게 이 판곡리 기술자의 나아갈 방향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다음에도 더 좋은 작품이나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가성비 있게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제품이 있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댓글에 가성비 있게 만들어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오늘은 이까지 너무 피곤한 나머지 이까지 작업을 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